오늘은 모스부호 변환기 프로그램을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학습 목표는 모스부호의 개념을 이해하며 문자열을 모스부호로 변환하는 작품을 만들 수 있다입니다. 주어진 링크를 타고 들어가면 다음과 같은 화면이 뜨게 됩니다. 오늘 제작해볼 모스부호 변환기 프로그램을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기 버튼을 누르면 다음과 같이 엔트리봇이 영문자열을 입력하라고 하고 문자열을 입력하게 되면 이에 따른 모스부호를 출력해주게 됩니다. 오늘은 다음과 같은 프로그램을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모스부호 변환기 프로그램을 함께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기존에 존재하는 엔트리봇을 삭제하고 오늘 필요한 오브젝트를 추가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분보 엔트리봇 하나 추가해주고 배경도 추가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다음과 같이 추가를 하면 우선 화면 구성은 끝이 났고 이제 이어서 코드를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오늘 코드에 사용되는 변수를 먼저 추가해 줄 건데요. 그러면 자료에 들어가서 변수 만들기를 통해서 알파벳을 저장할 수 있는 알파벳 변수, 그리고 영문자열, 사용자가 입력한 영문자열을 저장하는 영문자열 변수, 그리고 결과, 모스부호로 변환된 결과를 저장하는 변수, 각 영문자들을 확인하기 위해서, 비교하기 위해서 저장할 수 있는 변수, 그리고 위치, 영문자열의 위치를 저장하는 변수와 알파벳의 위치 확인을 할 수 있는 변수 두 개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에 리스트도 하나 필요한데요. 이 영문자, 영어의 알파벳에 따른 모스부호를 저장할 리스트가 필요하기 때문에 모스부호라는 리스트를 하나 추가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제 코드를 이어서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시작하기 버튼을 우선 눌렀을 때 처음에 기존에 있는 변수들과 리스트를 숨기기 위해서 초기화라는 신호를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모스부호라는 리스트도 초기화 시켜줘야 되기 때문에 모스부호 초기화라는 신호 두 가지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기 버튼을 눌렀을 때 우선 초기화를 먼저 시켜주고 그 다음에 모스부호 초기화도 이어서 제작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초기화 신호를 받았을 때 화면에 있는 대답이나 변수, 리스트들을 모두 숨겨주도록 하겠습니다. 다음과 같이 모두 초기화를 시켰고 이제 이어서 모스부호 초기화 신호를 받았을 때 이제 리스트 모스부호를 먼저 숨겨주고 모스부호 리스트를 숨겨주고 그 다음에 알파벳 대문자 A, B, C, D 등등 모든 알파벳에 따른 모스부호를 추가할 건데요. 그럼 첫 번째 거를 여기 첫 번째 점, 위에 점처럼 각각 모스부호에 맞는 항목들을 모두 추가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같이 모두 리스트에 추가를 해줬고 이제 이어서 코드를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모스부호 초기화 신호를 보내고 기다린 다음에 이제 알파벳이라는 변수 안에 A, B, C, D, E, F, G 모든 값들을 입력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알파벳이라는 곳에 A, B 다음과 같이 모든 알파벳을 다 입력을 했고 이제 사용자에게 묻고 대답 기다리기를 통해서 영문자열이라고 물어보겠습니다. 변환하고 싶어하는 영문자열을 입력받고 그 다음에 여기 영문자열이라는 변수 안에다가는 사용자가 입력한 대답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대답으로 정하기를 하고 그 다음에 결과값은 이제 모스부호가 결과값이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이 결과값 안에는 빈칸으로 해주고 그 다음에 위치 첫 번째, 위치 1번, 즉 영문자열을 저장하는 위치는 1이라고 먼저 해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반복을 해야 되는데 영문자열 수만큼 반복을 해줘야겠죠. 그럼 여기서 뭐뭐번 반복하기를 뭐뭐의 글자 수를 가지고 와서 영문자열 글자 수만큼 반복을 해주면 되겠죠. 여기에 영문자열 글자 수를 하고 그 다음에 영문자는 각 영문자열 각 자릿수 하나하나를 저장하는 거기 때문에 하나씩 저장을 하기 때문에 여기 안에는 영문자는 영문자열의 첫 번째 글자, 두 번째 글자 이런 식으로 위치 1번 번째 글자를 해줘야 하기 때문에 여기다가는 번째 글자를 가지고 와서 영문자는 한 글자씩 이제 할 거기 때문에 여기에는 영문자열의 위치 1번째 글자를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위치 1번째 글자를 해주고 그 다음에 문자 위치 찾기라는 신호를 하나 만들어 줄 건데 이거는 보내서 이 문자가 어디 위치인지를 찾아주는 신호를 하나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여기다가 이어서 문자 위치 찾기 신호 보내고 기다리기를 보내고, 이제 이어서 문자 위치 찾기 신호를 받았을 때 어떤 동작을 할지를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문자 위치 찾기 신호를 받았을 때 우선 위치 2번을 활용해서 각 알파벳이 어느 위치 값인지, 영문자 값의 몇 번째 알파벳 위치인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여기에는 위치 2번 값을 처음에 1로 정해주도록 하겠습니다. 1로 정하고 그 다음에 뭐뭐 뭐뭐가 될 때까지 반복을 해줘야겠죠. 이것은 영문자 값이 이제 그 위치를 찾았을 때, 영문자 값에 따른 알파벳 위치를 찾았을 때까지 반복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여기에는 판단에 뭐뭐와 같다를 가지고 와서 영문자 값이 이제 뭐뭐의 뭐뭐 번째 글자, 즉 알파벳의 위치 2번째 글자라고 해주면 되겠죠. 여기에는 알파벳의 위치 2번째 글자라고 했습니다. 만약에 이 글자와 같을 때까지 반복을 시키고 만약 아니라면 하나씩 위치 2번째를 더해주면 되겠죠. 만약에 발견을 하면 여기서 끝을 나고 다시 돌아가게 됩니다. 그러면 다시 전에 제작하던 코드로 돌아가서 여기 신호를 보내고 기다린 다음, 그 다음 결과값에다가 뭐뭐를 정해줘야겠죠. 저장해줘야겠죠. 그럼 여기에는 결과값에 모스부호의 위치 2번째 값을 저장해줘야 하기 때문에 여기에는 이어서 말을 해줄 거기 때문에 합친 값을 가지고 와서 뭐뭐와 뭐뭐를 합친 값을 처음에는 결과값을 말해주면서 결과 한 칸 띄고 이제 모스부호의 위치 번째 항목으로 결과값을 정해줘야겠죠? 이제 하나씩 하나씩 계속 더해줘야 되기 때문에 한 칸을 띄고 위치 2번째 항목을 추가로 계속 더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는 다음 위치로 계속 가야 하기 때문에 여기는 위치 1번을 1씩 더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만큼 더하고 마지막은 결과값을 이제 말해주면 끝이 납니다. 네, 결과 이렇게 되고 코드는 끝이 났고 이제 함께 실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기 버튼을 누르면 영문자열을 물어보게 되고 영어로 이렇게 치면 이에 따른 모스 부호 값을 출력해주게 됩니다. 이상으로 오늘 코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